와, 뭐야! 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. 본인 소개.
어, 안녕하세요. 저는 사회복지학과 이 학번.
아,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회복지학과 어디 있습니까? 그렇죠. 어, 이제 친구들이 막 추천도 하고 결국에 본인이 원해서 손도 드셨어요. 수빈이 어떤 좀 끼를 가지고 계셔서.
아니, 진짜 반응 잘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오토바이를, 오토바이 소리 낼 수 있거든요.
아, 아 잠깐만.
<laughs> 오토바이 배기.
아, 오토바이 소리를 낼 수 있어요?
네, 이거 진짜 반응 잘해주셔야 돼요. <laughs>
어, 우리가 반응은 잘할 건데 뭐 어떤 어떤 소리죠? 그냥 배기음.
오토바이 배기음. 네.
그냥 바로 가면 될까요?
네, 짧으니까 진짜 반응 잘해주셔야 돼요. <laughs> 네.
오케이. 예비 동작 필요 없고.
아, 한
오, 연습 한번 해보고. 어, 심상치 않아. 심상치 않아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레디! 액션! 와, 뭐야! 와! 와! 아, 이거 뭐, 오토튠 입은 것도 아닌데? 오케이. 자, 다시. 일로 좀 더, 좀 더. 아이들 잘 볼 수 있게 일로 와서 난리가 났어. 앞에 미로에 지금 싹 다 잊어버렸어, 지금 저희가. 어! 어, 뭐야! 오, 다시 한 번, 다시 한 번.
이라고 말도 해주세요.
어, 일단, 일단 천천히 가보자. 어, 많으신 것 같아. 하나씩 나올 것 같은데, 오토바이 또 다시. 자.
저 자퇴해야 될 것 같아요.
형! 오, 일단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야! 아니, 어떻게 하다가 이런 개인기를, 어.
아, 저 약간 집에서 개인기 연습하거든요.
아, 집에서, 아, 개인기 연습을, 이날을 위해서 오토바이 또 있어요, 혹시 다른 거?
아, 이날을 위해서. <laughs> 약간 터미네이터 소리?
터미네이터 소리?
연습 한 번만 해도 돼요?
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고. 이것도 엄청납니다. 자, 갑니다. 레디.
안녕, 안녕하세요.
액션!
조수빈입니다. I'll be back.
수빈이 그러면은 안녕하세요, 뭐 이수빈입니다를 안녕하세요는 본인 목소리를 하시고 그 수빈입니다를 그 변조해서 한번 바꿔지는 그 과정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.
안녕하세요.
음, 조수빈입니다.
와우! 야, 일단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빈이 일로 와시고. 어떤 사람이 되고 싶습니까? 뭐 꿈이 있다면?
아, 저 훌륭한 사회복지사가 되고 싶습니다. <laughs>
훌륭한 사회복지사가 꿈이다. 근데 많은 분들한테 즐거움을 주실 것 같아요, 수빈님.
아, 정말 감사합니다.
예, 예. 이렇게 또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오토바이 배기음 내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, 이렇게 무대 서봤는데 어땠어요? 하고 싶은 얘기 있습니까?
어, 저 너무 떨려요. <laughs>
너무 떨려요? 뭐 친구들한테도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아쉬우니까 우리가 앵콜로 마지막으로 퇴장하실 때 오토바이 배기음 내면서 퇴장하실 수 있어요. 여기서, 여기서, 여기서 준비했다가, 여기서 준비했다가 저쪽으로 퇴장할 때 배기음 내면서 갑니다. 자, 레디! 액션!
내면서 계속 내면서. 그렇지. 끝까지, 끝까지. 아, 그렇지. 소리에 박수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. 선물 세 장 드리겠습니다. 세 장 드리겠습니다. 세 장. 세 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저 뒤에 대기하면서 오토바이 소리 방금 인이어로 바로 꽂혀가지고 들었는데 진짜 와, 최고입니다.